풀에이치디 플러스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로 선명해요. 전면 카메라도 이천만 화소로 만족스러운 셀피를 쉽게 찍을 수 있어요. 배터리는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해요. 삼십만 원대 가격적인 측면을 생각하면 이만한 폰이 없는 것 같아요. 밝고 선명한 다이나믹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어요. 보급폰이 아닌데다가 성능면으로 부족함이 없어 좋아요. 배터리는 오래 사용 가능해요. 디자인 이쁘고 자급제로 좋아요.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로 대화면에 인피니티오로 되어 있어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아워 배터리로 부족함이 없어요. 생생한 영상통화와 고화질 영상도 끊김없이 시청이 가능해요. 중고 상품이지만 만족하며 사용 가능해요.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으로 앱 실행, 최신 게임 플레이도 가능해요. 배터리 용량이 아쉽지만 게임 같은 걸 안 하면 사용하기 충분해요. 갑작스럽게 휴대폰을 잃어버렸을 때 사용하기 좋은 상품이에요. 지문 인식 터치가 편리하고 작은 사이즈가 좋아요. 풀에이치디 플러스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며 인피니티오 디스플레이예요. 배터리가 넉넉해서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어요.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 가성비가 좋아요. 부모님한테 사드렸는데 만족하고 사용하세요.